아직은 삭막하기만 한 서울숲의 삼월. 시간이 지나면서 일어날 꽃들의 릴레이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서울숲 사계, 꽃들의 릴레이. 서울숲은 답답한 도시 생활을 하는 이들에게 힐링의 시간을 주는 곳입니다. 빌딩숲 사이에서 보기 힘든 하늘을 만날 수 있고 새롭게 피어나는 꽃을 보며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죠. 삼월, 봄의 시작을 알리는 산수유꽃이 봉오리를 맺기 시작합니다. 작은 방 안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참 귀엽네요. 일주일만 지나도 어느새 환하게 꽃을 피우고 있는 산수유. 파란 하늘과 빌딩 사이로 보이는 노란 산수유꽃이 유난히 도드라지네요. 목련꽃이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어요. 가지마다 달려있는 풍성한 모습은 다른 어떤 꽃보다 우아한 자태를 자랑합니다. 서늘했던 바람이 어느새 따뜻하게 바뀌어 뺨을 스치기 시작합니다. 도시락 정원에 하얀 살구꽃이 흐드러지게 피기 시작하죠. 분홍색과 하얀색이 섞인 듯 오묘한 색감입니다. 수선화가 노란 옷을 입고 낮은 곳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끕니다. 이런 수선화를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걸음을 멈추고 자세를 낮추어야만 하죠. 사월, 벚꽃의 개화 시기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시죠? 서울숲에는 벚나무길이 있답니다. 벚나무에서 피어난 꽃들이 하얗게 하늘을 뒤덮고 있네요. 이런 장관을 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제각기 카메라를 들고 찾아온답니다.
벚나무길을 지나면 생태숲과 꽃사슴 쉼터가 나옵니다. 보행교가 보이시나요? 이곳에서는 높이 뻗은 탐스러운 벚꽃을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멋진 풍경을 담기 위해 삼삼오오 모여드는데요. 때로는 줄을 서서 기다리기도 한답니다. 사월 중순에서 오월, 화려한 봄이 절정으로 달려가는 시간이죠. 가장 화사한 봄의 손님, 튤립이 피어납니다. 알록달록 색을 뽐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훔칩니다. 유월, 햇살이 제법 따가워지고 나들이 나온 사람들의 옷차림도 가벼워집니다. 수국 정원으로 가볼까요? 옅은 분홍색, 보라색 꽃이 활짝 피었네요. 사람의 얼굴 크기만한 꽃이 정말 탐스럽습니다. 칠월, 초록이 우거진 서울숲. 나무들은 가지마다 풍성한 잎으로 멋지게 차려입고 있습니다. 팔월, 여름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네요. 아침 저녁으로는 그나마 시원한 늦여름. 거울 연못 옆에 보라색 맥문동이 피었습니다. 아침 햇살과 살짝 부는 바람에 일렁이는 맥문동. 우리를 보라색 바다로 인도하는 것 같습니다. 약재로만 알고 있던 맥문동 꽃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네요. 일명 백일홍나무라 불리는 배롱나무는 여름에 뜨거운 열기를 받으며 꽃을 피웠어요. 백 일 동안 거듭나는 꽃이라 한 송이가 떨어지면 다시 한 송이가 피어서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시월, 코스모스가 피는 가을이 왔네요. 화단에 노란 코스모스가 한가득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자연의 색은 어찌 이렇게 아름다울까요? 십일월, 낙엽의 계절이 옵니다. 구분된 공간에 피어나는 꽃보다 낙엽은 서울숲 어디서나 만날 수 있습니다. 단풍이 든 잎들이 온 숲을 불태우고 있네요. 은행나무 숲에 가보셨나요? 바닥에 카펫이 깔린 듯 노란 물이 들었어요. 은행나무 사이로 걸어보면 이렇게 멋진 공간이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십이월에서 이월은 겨울의 시간입니다. 그 많던 꽃은 떨어지고 잎들도 없어진 앙상한 가지만 남았네요. 그러나 온 세상을 하얗게 만들 눈꽃이 가끔 서울숲에 찾아온답니다. 자연이 만든 꽃 중 차가운 눈꽃이 나무 위, 벤치 위, 그리고 대지를 덮고 있습니다. 또한 홀로 산책을 나온 이에게 걸을 때마다 뽀드득 소리를 내며 친구가 되어주죠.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새롭게 만날 꽃들의 릴레이를 다시 지켜보렵니다.